서일은 여러분을 지지합니다. 일방적으로 지지합니다. 대신 여러분의 신뢰를 부탁을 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 정보통신공학과의 장대순 교수입니다. 만나서 너무 좋고요. 저는 여러분에게 강의도 하지만 어떤 여러분과 소통을 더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쉬는 시간에도 여러분과 대화하는 거 되게 좋아하고 또 저도 여러분에게 많은 팁을 배우고 있습니다. 예, 우리 그 정보통신공학과는 그 4차 산업혁명의 핵심 기술을 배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예를 들어서 그 IoT, 인터넷 관련 네트워크, 또 각종 서버도 배울 수 있고 또 정보 보안, IT 융합 기술들을 실제적으로 배울 수 있는 그런 과입니다. 예, 우리 정보통신공학과는 정말 학생편에서 학생들의 입장에서 수업을 하시는 훌륭한 교수님들이 많이 있습니다. 여러분들의 그 멘토를 자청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3년제인데 1년을 더 이수하면 전공심화 과정을 통해서 학사학위를 받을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. 그 세 번째는 4차 산업혁명에 관련된 다양한 커리큘럼을 통해서 역량을 키울 수 있는 그런 좋은 과입니다. 우리 과를 졸업한 학생들을 보면 IT 관련된 기업들을 많이 진출을 하고 있는데 정보통신 관련 기업뿐만 아니라 그 MBC 방송국 같은 그런 방송국 쪽에도 진출을 하고 있고 또 그 학사학위를 받아서 또 대학원에도 진학한 학생들도 많이 있습니다. 평상시에 프로그래밍이라든가 또는 뭐 네트워크 쪽이나 또는 보안, 또 뭐 사물인터넷 등과 같은 분야에 관심이 있던 학생들은 아마 저희 과에 오시면 아주 만족스러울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서일은 여러분을 지지합니다. 일방적으로 지지합니다. 대신 여러분의 신뢰를 부탁을 드립니다.